김태흠 충남도지사가 장동혁 국민의힘 대표를 만나 대전 충남 행정통합 특별법 원안 통과를 촉구했습니다. 특별법은 이백오십칠 개 특례 조항을 온전히 반영해 수도권 일극체제의 균열을 내고 지방분권의 시작을 알린다고 주장했습니다. 십사 일 도청 접견실에서 두 사람은 대전 충남 특별시 설치 및 경제과학수도 조성을 위한 특별법 처리 방향에 대해 정책협의를 진행했습니다. 김태흠 지사는 특별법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원안 그대로 빠른 법안 통과를 요청했습니다. 장동혁 대표도 이 협의 자리에서 특별법에 대해 심도 있는 의견을 교환했습니다. 이번 특별법이 성공하면 대전과 충남이 특별시로 거듭나며 지역 발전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. 이 법안은 지역 균형 발전과 지방자치 강화에 중대한 전환점이 될 전망입니다. 김 지사의 요청은 지역민들의 기대를 반영한 강한 의지의 표현이기도 합니다. 앞으로 국회 심의 과정에서 특별법 원안 통과 여부가 주목.